안녕하십니까, 캘리튜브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싼 만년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뜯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캘리그라퍼, 그리고 손글씨, 그리고 캘리도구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어디 어디 문구, 교보문구, 네, 뭐 알파 문구 이런 데 가면 네, 그 필기도구 코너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이렇게 새로운 제품이 있으면은 저렴하니까 사실 네, 사옵니다. 플래티넘에서 나온 프레피 만년필인데요. 이게 가성비가 정말 최고로 좋은 만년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이 먼저 출시가 됐고 그 다음에 이걸 따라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양상들이 있거든요. 보통 볼펜도 마찬가지고 어떤 펜들이 히트를 치게 되면 비슷하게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도 지금 써보지 않았거든요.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제 프레피 만년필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프레피 만년필이에요. 자, 일단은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픈하기 전에 이 제품 표면에 뭐가 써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 포장지에 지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EF 펜촉이라는 데예요. 자, 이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M 있잖아요. 자, 만년필의 펜촉의 종류는 EF, 그 다음에 F, 그 다음 M, 그 다음에 B가 있습니다. 엑스트라 파인, 예, 제일 얇은 거가 extra fine EF의 약자고요. 그 다음에 파인 있고, 그 다음 미디움, 그 다음 브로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펜의 굵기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지금 2,000원짜리는 펜의 굵기가 있네요. EF 펜촉. 여기 F 펜촉, EF 펜촉인데 EF에 딱 체크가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굵기를 나타내는 참 친절하게 써져 있네요, 이 제품이. 그렇지만 이 1,000원짜리 제품은 굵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웬만한 제품은, 제대로 돼 있는 제품은 이렇게 굵기들이 있으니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2,000원짜리는 잉크가 3개 들어있고요. 1,000원짜리는 잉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2,000원짜리를 오픈을 해볼게요.
이 오픈하는 것도 힘드네요. 자, 이렇게 있고 지금 잉크가 3개 있어요. 잉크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보통 플래티넘 preppy는 보면 지금 잉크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하나는 엑스트라로 있는 경우인데, 지금 이거는 잉크가 안에 들어가 있진 않고 3개가 밖에 나와 있어요. 잉크가 하나가 안 들어가도 지금 잉크가 제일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네요. 그러면 자, 잉크가 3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뚜껑, 죄송합니다. 제가 고양이를 키우기 때문에 털이 있네요. 자, 뚜껑이 이렇게 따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한번 해볼까요? 네. 뚜껑 잘 들어가네요. 네, 보통 뚜껑이 <laughs> 헐거운 제품들도 있고 쓰다 보면 금방 깨져서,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제가 이 부분 깨졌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오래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제품으로 지금 설명이 되어 있냐면, 이런 제품은 영어로 disposable fountain pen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일회용인데 사실 말이 일회용이지 영구적이지 않다라는 거겠죠. 네. 자, 뭐 사실 영구적인 펜이 있겠습니까만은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잉크를 넣어야 되는데, 자, 잉크는 지금 모든 이 플래티넘 펜이나 모든 펜들이 잉크 끼우는 게 똑같아요. 자, 잉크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 면과 이 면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는 면이 이쪽으로 갈 거예요. 자, 이쪽 들어가는 면이 펜 촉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힘껏 꾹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들어간 거예요, 지금. 자, 지금 잉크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나요? 네. 다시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잉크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면 잉크가 아래로 내려가고 있네요. 자, 잉크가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뒤쪽에도 잘 꼽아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 잉크가 펜촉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자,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laughs> 지금 잉크는 들어간 상태인데, 예.
다시 한번 꼽아보고 잉크가 지금 들어간 상태거든요. 자, 잉크가 잘 안 나올 때는 뚜껑을 닫은 후 이렇게 흔들어주면 된대요. 자, <laughs> 안 나오는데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그 기다리는 도중에 1,000원짜리 만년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짜리 만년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별 내용이 없습니다. 오픈해 볼게요. 자, 1,000원짜리 만년필은 안에 잉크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안에 잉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따로 하나가 있어서 총 두 개의 잉크가 있습니다. 잉크 빼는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 면과 이쪽 면이 있어요. 자, 이쪽 면이 펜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끼우시면 돼요. 강하게 끼우시면 이 느낌이 있어요. 뚝 하고 그러면 잉크가 들어갑니다. 지금 잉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잉크가 나오는데 지금 잉크가 옆에 이렇게 안에 스며드는 거가 보이실 거예요. 자, 벌써 나오네요. 자, 이거는 벌써 나옵니다. <laughs> 1,000원짜리 가도 괜찮습니다, 지금. 자, 만년필이라는 글씨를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만년필이라는 걸 적어봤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펜촉은 굵은 쪽에 속하는 것 같아요. 네. 이 제품은 펜촉의 종류는 없습니다. EF라든가 F, M 이런 거 없는데 지금 상당히 굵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M이나 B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영어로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적어봤습니다. 지금 적는 도중에 약간 잉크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단점일 수도 있는데 아직 잉크가 잘, 자, 지금 이렇게 잘 안 나오죠.
자, 이렇게 안 나옵니다. 각도에 따라서 조금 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아까 잉크가 안 나왔던 2,000원짜리 아직도 안 나옵니까? 네, 지금 2,000원짜리는 잉크가 안 나오는데 제가 잉크를 이렇게 흔들어 봤더니 잉크가 막 떨어져요. <laughs> 지금 큰일 날 뻔했는데 지금 못 버릴 뻔했는데 지금 잉크가 이렇게 안 나오네요. 뭐 불량인가 봅니다. 네. 자, 안타깝지만 지금 이 제품은 일단 뭐 잉크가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지금 제품을 봐도 그 제품의 브랜드를 알 수가 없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유니볼인지 지브라인지 플래티넘인지 뭐 동아인지 모남인지 다 있잖아요. 그런 제품의 명이 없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게 뭐 그 필기도구를 만드는 회사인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저는 별로 가치가 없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000원짜리였지만 그 잉크가 이렇게 3개가 있어도 <laughs> 지금 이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안 나오고, 그 다음에 1,000원짜리 제품은 상당히 굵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때에 따라서는 잉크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결과, 예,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고 1,000원, 2,000원 살 바에 돈을 조금 2,000원 들여서 프레피 만년필을 사십시오. 플래티넘에서 나오는 프레피 만년필. 저 뭐 이거 홍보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제가 받지도, 제가 뭐 스폰 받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제가 이거 프레피 만년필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이게 지금 0.3입니다. 상당히 굵은 편이에요.
자, 적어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잉크도 그렇고, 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싼 만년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또 제가 이제 새로운 펜이나 도구가 있으면 리뷰 영상 올릴게요. 고맙습니다.